오늘 실전 매매, 오늘은 비중조절 실패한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써니전자라는 종목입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주식이 떨어지면 매수를 하고요. 올라가면 매도를 합니다. 떨어지면 매수, 올라가면 매도. 그러면 떨어지면 비중이 점점 점점 차겠죠. 현재가가 점점 점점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니까 비중도 늘어나고 내가 갖고 있는 이 마이너스 평가손익도 늘어나게 되겠죠. 그리고 주식이 다시 올라가면, 내가 산 것보다 주식이 올라가면 내가 여기서 샀던 비중은 플러스 평가손익으로 바뀝니다. 플러스 평가손익으로 바뀐 거를 실질적으로 매도를 해주면 플러스 평가손익을 실현손익으로, 플러스 실현손익으로 넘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 비중이 매도한 그 비중만큼 줄어들게 되겠죠. 플러스 수익을 남기고 나서 실현손익으로 옮기는 겁니다. 한마디로 플러스 평가손익을 플러스 실현손익으로 옮기는 거예요. 옮길 때 뭘 줘야 되냐? 수수료, 그리고 세금, 이 두 가지를 주고 옮기게 됩니다. 공짜로 옮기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매도를 하게 되면 수익이 난 상태에서 내가 매수한 것보다 올랐을 때 플러스 평가손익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매도를 해주게 되면 플러스 실현손익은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되겠죠. 그리고 주식이 이렇게 횡보할 때, 특히나 이렇게 횡보할 때 마이너스 이 평가손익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계속적으로 할 것이고요. 비중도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등락폭이 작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평가손익과 이 비중의 등락폭도 당연히 작아지게 되겠죠. 하지만 플러스 실현손익은 계속적으로 매도가 많이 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실현손익이 내가 갖고 있는 평가손익보다 많아지게 되면 그때 수익으로 나온다라는 거죠. 내가 갖고 있는 이 비중의 마이너스 평가손익이 점점 점점 얘 때문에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평가손익이 사라진다라는 거는 비중의 평단가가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현재가와 같아진다 또는 현재가보다 평단가가 더 아래로 내려온다 라는 거예요. 그래야 플러스 수익이 발생하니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내가 매수한 것보다 매도한 이 포지션이 마이너스 12%입니다. 그리고 내가 매수한 이 시점보다 제일 최저가까지 떨어진 낙차가 마이너스 60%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매도를 하게 되면 당연히 플러스 수익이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게 되면 당연히 수익이 점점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목에 왜 비중조절 실패라고 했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종전에 얘기한 것과 같습니다. 비중이 줄어들고 늘어나고 하면 이 평가손익이 줄어들었다가 늘어났다 합니다. 그러면 플러스 평가손익을 갖고 있는 이 비중을 이쪽으로 실현손익으로 넘기는 거죠. 그러면 실현손익은 점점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실현손익이 줄어드는 일이 발생합니다. 언제 이런 일이 발생하냐? 플러스 난 평가손익을 저희가 매도를 하죠. 플러스 난 평가손익을 세금과 수수료를 주고 플러스 실현손익으로 옮깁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평가손익을 갖고 있는 이 비중을 실현손익으로 넘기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를 갖고 있으니까 얘는 플러스여야 되는데 마이너스 실현손익이 쌓이는 거죠. 마이너스 평가손익을 매도하면 마이너스 실현손익이 쌓이고 이 마이너스 실현손익이 플러스 실현손익과 합쳐지니까 당연히 플러스 실현손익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왜 이런 행위를 하냐? 아니, 수익이 나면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런데 마이너스인데도 매도해야 될 때가 있어요. 비중이 너무 많다면. 주식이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주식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럴 때 내가 갖고 있는 이 비중이, 여기에서 매수한 이 비중이 너무 과하다면 여기에서 매도를 해줘야죠. 플러스를 실현손익을 계속 쌓았고요. 점점 점점 실현손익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그런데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럴 때 플러스 평가손익을 매도하는 거는 당연하고요. 여기에서 내가 비중이 너무 많으니까 야, 마이너스 평가손익 갖고 있는 애들, 야, 니들 한 이 정도는 여기에 있는 애들, 매수했던 마이너스 평가손익 갖고 있는 애들 니들 비중 있지? 이쪽으로 팔어. 그러면 마이너스 평가손익을 매도하게 되고요. 내가 갖고 있는 비중은 줄어들게 되겠죠. 비중이 이만큼만 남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실현손익이 플러스 실현손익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비중 조절을 해야 실질적으로 또다시 매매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비중 조절을 하는 이유는 딴 거 없어요. 안정적인 매매를 위해서. 비중이 많으면 올라갔을 때 수익금도 커집니다. 반대로 비중이 많으면 떨어졌을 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한 밸런스를 조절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됐냐? 여기 처음에 들어간 비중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쭉 이어갔죠. 비중이 여기 들어간 비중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 백날 사고팔고 해봐야 평단가가 빨리빨리 안 내려왔어요. 내가 열심히 쇠가 빠지게 매매를 했는데 주식이 다시 떨어져요. 그럼 비중이 더 많아졌겠죠.
더 많아진 상태에서 매매를 하다가 주식이 슈팅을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격까지 올라와서 위에 갖고 있는 비중도 아까 전처럼 비중 조절을 해줬어요. 그래서 적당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다시 밑으로 내려갔을 때 적당하게 만들어 놓은 비중이 있기 때문에 매매를 밑으로 내려오면 적극적으로 했어야 됐지만 실질적으로 좀 소극적으로 했어요. 적극적으로 해야 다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럴 때 비중 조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앞서 얘기했듯이 여기서 이미 비중 조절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텅텅 비어 있습니다. 비중이. 내가 갖고 있는 <laughs> 비중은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 평가손익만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기에서 그 비중 조절을 해줬죠. 여기 있는 놈을 깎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실질적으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수익 낼 수 있는 비중이 없어진다라는 거죠. 비중 조절을 한번 해줬으면 여기에서는 여기 있는 비중들을 끄집고 올라가서 여기에 있는 애들만 매도를 했어야 됐는데 여기 있는 애들까지 매도를 해버리니까 주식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수익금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안타깝죠? 네, 여기서 70만원 들어갔고요. 여기서 거의 한 150, 140, 150 정도, 한 두 배 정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또다시 매수 매도를 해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한 50만원 남겨놨나? 3, 40, 50인가 정도 남겨놓고 다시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때 실질적으로는 한 200만원 넘게 매매가 돼야 되지만 여기에서는 120만원 밖에 매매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여기에서 비중 조절을 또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서 한 3, 40만원 가지고 수익을 내지 못했습니다. 네, 그게 안타까운 거죠. 70만원 끌고 올라갔어야지. <laughs> 그게 좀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났지만 마음에 들지 않았던, 더더군다나 마이너스 60%까지 떨어졌지만 마이너스 12%까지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너무 저조해서 좀 많이 좀 속상했던 경험이 있네요. 그리고 밑으로 떨어지면 또다시 매매를 하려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써니전자가 안철수 관련주라 매매를 포기했습니다. 더 했다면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을 줬으니까 또다시 수익은 냈겠죠. 그래서 다른 종목으로 또 매매를 한 경우입니다. 이렇게 쓸데없이 너무 과하게 <laughs> 비중 조절을 하게 되면 올라갔을 때 매도할 게 없으니까 수익금이 당연히 줄어들겠죠. 안정성은 높아지지만 수익성은 떨어진다. 수익성이 많아지면 안정성이 떨어진다. 이 두 개를 잘 밸런스를 맞추는 게 rebalancing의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함께 하실 분은 연락주세요.